애초에 영화 제목이라기보다 프로젝트명이었다. Intention이. 누군가가 AIS를 만진 게 아니겠는가, 만졌다면 의도가 있는 게 아니겠는가, 그런 의미의 intention이 담긴 거고요. 프로젝트명으로. 그리고 영화에 대한 소회. 이제 영화의 이제 찬반 혹은 뭐 음모론이다 뭐 이런 이야기는 당연히 제기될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. 동의하지 않는 분들은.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가진 이미지도 있고요. 예. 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영화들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민간 영역에서 할 수 있는 그 당시에 최대치의 노력을 담은 겁니다. 저희는 국가기관도 아니고요. 예. 국가가 했어야 할 일인데 국가기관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그중에 몇 가지 영역은 빨리 기록에 남겨두어야 하겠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기존의 미디어만으로는 부족함을 느껴서 예를 들어서 이 그날 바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방해도 심했고 특조 이 단위에서 생각해 보셔도 혹은 유가족 단위에서 생각해 보셔도 정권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방해하거나 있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빨리 만들지 않으면 다음 정부 혹은 그 다음 정부가 제대로 된 조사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도 기록들이 남아있지 않겠다, 정황들이 사라지겠다, 혹은 기억들이 희미해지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정부에서 새로운 제대로 된 조사를 할 수 있는 시점이 오면 그때 이 영화가 하나의 타임캡슐처럼 다시 꺼내져서 조사의 혹은 의문의 출발점이 되길 원하면서 만든 거고요. 그럼 영화마다 그런 목적들이 다들 각각 있었습니다. 영화들이 100%는 아닐지언정 각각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제작자로서 자평하고요. 그리고 그다지